오늘은 부활 제6주간 화요일입니다. 오늘 일독서 대목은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힌 바오로와 실라스 이야기입니다. 이들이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지진이 일어나 감옥문이 열렸지만 바오로 사도와 실라스는 자진해서 계속 감옥에 갇혀 있음으로써 그것을 본 간수가 감화되어 세례를 받기에 이르렀다는 것이 오늘 이야기의 개략적인 내용입니다. 오늘 일독서를 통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바로 정직함이 아닐까 합니다. 정직이란 바르고 올바르다는 것인데 어떤 것이 바르고 올바른 것인지는 문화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일독서의 바오로 사도와 실라스의 경우에는 억울하게 갇혔지만 그렇다고 기회가 왔을 때 도주함으로써 다른 사람을 어려움에 빠뜨리지 않았다는 데서 그 정직함이 드러납니다. 이렇게 정직함이란 어떤 때는 어리석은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어리석어 보이기까지 정직한 것은 아무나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이러한 정직함은 사실 현명함의 극치입니다. 자신의 믿음에 확신이 있을 때 이렇게까지 정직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로 따지자면 우리의 순교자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바오로 사도와 실라스의 정직함은 박해자 편에 서 있던 간수를 회심하게 했습니다. 오늘 일독서는 간수에 대해 이렇게 묘사합니다. 안으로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면서 바오로와 실라스 앞에 엎드렸다. 어리석을 정도로 정직한 사람은 늘 손해만 보는 것 같지만 사실은 다른 사람들을 두렵게 합니다. 이런 정직함은 보통 생각하는 이익보다 더 중요한 어떤 것이 있다는 것을 믿는 자세에서 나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인간의 품위, 어떤 사람에게는 자신의 양심과 신념 같은 것이 그런 것일 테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하느님과 그리스도의 복음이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 때문에 어리석다는 말을 들어볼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커다란 칭찬이며 영예일 것입니다. 그 어리석음이 다른 사람들을 감화시키고 복음이 전파되도록 할 것입니다. 눈앞의 이익을 위한 약삭빠름보다 나와 내 주위 사람들을 변화시키는 어리석음의 은총을 주시도록 하느님께 간절히 청해야겠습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